제가 소주를 한 잔 먹어보겠어요. 소주는 맛있어요. 실업자가 돼가지고 이런 거나 하고 앉아있습니다. 세상에 소주가 제일 맛있어요. 뿔뿔. 근데 제가 하는 짓이 좀 귀엽긴 귀엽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자네 집에서 속초 만석 닭강정을 먹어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
닭강정이 1시간 전에 택배로 도착한 겁니다. 택배를 받아서 먹으니까 또 그냥 먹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맛이 더 쪄가서 먹으면 더 바삭바삭거리고 더 맛있을 것 같아요.
화자씨는 요즘 좀 속상한 일이 있어서 소주 한잔 하면서 닭강정을 드시겠습니다.
네.
자, 소주 따르는 소리 들려드릴게요.
네.
맛있는 소주 소리 들리시죠?
닭강정하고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요새 속이 터지는 일이 있어가지고요. 사실은 좀
얘기해도 괜찮아.
역시 소주는 맛있어요. 제가요 일을 다니다가 교통사고로 실업자가 돼가지고 이런 거나 하고 앉아있습니다. 참 한심스럽죠? 응? 참.
아, 웃을 일이 아닌데.
그쵸. 웃을 일이 아니죠. 남은 속이 터져 죽겠어요. 응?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
이게 정말이에요. 많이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소주를 한 잔 먹어보겠어요.
목 넘김 소리를 들려줘야지.
네, 남기는 소리를 제가 소주 넘어가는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꺼번에 홀따닥 넘어갔네요. 제가 원래 소주는 안 꺾어 먹고 원샷을 하는 사람인데 제가 그냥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소주를. 이 세상에 소주가 제일 맛있어요.
운전하는 사람도 이거 조심을 해야지. 응? 멀쩡한 사람 다쳐놓고 일도 못 나가게 하고, 그렇다고 나이 있다고, 응? 보상금도 안 주고, 그것도 응? 어디서 응? 그런 법이 어디가 있어요 도대체는. 젊은 분들이 이거 보면은 응? 그 속상해서 눈물이 날라고 그래서 말을 못하겠어요. 정말로 속이 터져요 난. 그래도 우리 아들이 이런 거 하는 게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연기를 잘 못해요. 근데 제가 하는 짓이 좀 귀엽긴 귀엽죠? 응? 나이 먹었어도. 응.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세요.
아유, 배부르다. 그 소주 남은 거나 줘보세요, 아들.
네.
네. 에휴, 속이 터져서요. 속이 상해서 술을 먹어도 술이 안 취합니다.
좀 높게 들으십시오.
됐다, 됐다. 제가 또 이제 소주를 먹어보겠습니다. 좀 꼴까닥 꼴까닥 넘어가게.
가까이 대고 숙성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가까이 가려고 지금 내가, 응?
다리가 불편해서 그럽니다.
다리가 좀, 제가 교통사고를 당해서 다리가 좀 불편해요. 잘 꼬부리지를 못하고 있어요. 근데 돈도 안 준대요. 좀 바삭거리는 맛이 없습니다. 택배 시켜 먹으니까. 그래서 닭강정 치고 많이 눅눅한 맛은 없습니다. 아주.
아직 얘네는 실제 고추를 잘라서 넣기도 했고 맛이, 양념 맛이 느끼하거나 니글니글하지 않지.
그런 맛이 없어요.
역시 닭강정 개발자답습니다. 저희는 다른 유명 BJ들처럼 먹는 양으로 승부할 수는 없습니다.
네, 제가 좀 많이 못 먹어요.
그러니까 빨리 대신 마지막으로 좀 귀엽게 먹어보세요.
귀엽게요?
네.
어떻게 귀엽게 먹어요? <laughs> 네, 원래 난 제가 그런 게 아니고요. 사람들이 저는 이쁘지 않은데 귀엽대요.
누가 그래?
다 그래요. 그래요. 저기 직장에 다니는데요. 홀에 서빙하는 애들이요. 저보고요. 참 나이답지 않게 귀엽게 논다고 많이 해요.
욕한 거 아니야?
내가 지금 좀 이렇게 속상해갖고 제가 잘 저거 해서 그렇죠. 원래 아들은 몰라서 그러니까 젊어서부터 이쁘지는 않다고, 않지만은 별로 이쁘진 않지만은 귀엽다고 했어요. 다들. 귀여운 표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냥 먹고 이렇게.
응?
여러분, <clears throat> 닭강정, 아니 닭강정이 맛있습니다.
여러분, 닭강정
뿌잉뿌잉 이렇게
뿔뿔. <laughs> 닭강정이 별로 맛은 없어요. 삥삥삥.
튀김 껍데기를 주워 먹는 맛이 쏠쏠합니다.
네, 맞아요. 껍데기가 더 맛있어요.
우리 화자씨가 과거에 식당을 했던 경험도 있고 음식 솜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니에요. 굉장히 좋은 건 아니고 그냥 좀 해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 사라졌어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면 저희가 조만간 김장 이벤트를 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선정해서 김장 김치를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누구 맘대로. <laughs> 누구 맘대로.
물론 김장은 화자씨가 합니다.
네. 하면은 제가 직접 합니다. 그렇지만 좀 힘듭니다. 아들 말따나 잘 되면은 또 맛있는 김치를 한 폭 또 얻어 드실 수도 있고, 응? 화자네집 많이
좋아요, 구독하기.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